해병대 1사단장과 함께 국민의힘 이철규 의원도 압수수색했습니다. 이 의원이 임 전 사단장 구명 로비 의혹에 연루된 정황을 포착한 건데요.
김계환 전 해병대 사령관에 대해서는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김예린 기자입니다.
순직해병 특검이 이른바 구명로비 의혹을 겨냥한 강제수사에 돌입했습니다. 의혹의 중심에 있는 임성근 전 해병대 1사단장은 물론 국민의힘 이철규 의원도 참고인 신분으로 수사 선상에 올려 자택과 사무실을 함께 압수수색했습니다. 2023년 해병 순직 사건 당시 이 의원이 사건 관계자들과 연락을 주고받은 내역과 시점에서 문제되는 정황을 포착한 겁니다. 특검은 임 전 사단장과 주변 인물들이 주요 시점마다 소통하며 윤석열 전 대통령에게 구명 로비를 벌인 것으로 의심하고 의혹과 연루된 10곳을 중심으로 압수수색을 벌였습니다.
대통령 또는 대통령실 주변 인물로 여러 통로를 통해 임성근 구명 로비가 연결된 정황들을 확인하였습니다.
개신교 선교방송인 극동방송과 여의도 순복음교회도 압수수색 대상에 포함됐는데 특검은 구명로비 의혹에 개신교 인사들이 연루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극동방송 이사장이자 윤 전 대통령과 친분이 있다고 알려진 김장한 목사를 비롯해 백명규 해병대 군종 목사, 이영훈 목사 등이 구명로비 의혹 수사 대상에 오른 상황입니다. 특검은 해병 순직 사건의 초동 수사 기록 이첩을 지시한 혐의를 받는 김계환 전 해병대 사령관에 대해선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두 차례 불러 조사한 뒤 범죄가 중대하고 증거인멸 가능성도 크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해병특검 출범 이후 핵심 피의자에 대한 첫 신병 확보 시도입니다. 김 전 사령관은 윤 전 대통령의 경루설을 부인해 법정과 국회에서 거짓 증언을 했다는 혐의도 받는데 특검은 영장 청구서에 모해 위증 혐의를 적용했습니다. 연합뉴스TV 김예린입니다.